6개월 동안 북한 나진항에서 무기 싣고 러시아로 건너간 컨테이너만 6,700개인데 신원식 국방장관 피셜 152mm 포탄으로 계산하면 북한이 300만 발을 러시아에 지원했다고 하죠. 러시아는 thank you 북한이라고 인증샷도 올렸고 대신 북한은 먹을거리가 담긴 컨테이너 9,000개를 대가로 받았습니다. 근데 러시아는 갑자기 북한 무기 수입을 올스톱하죠. 우크라이나의 분석 결과 러시아가 지원받은 북한산은 1970, 80년대에 생산된 50년 묵은 포탄들인데다가 절반이 불량품이라고 하는데요. 질 떨어지는 북한산을 사용하다가 러시아군의 대포와 박격포가 갑자기 터져서 포병들이 부상당하는 피해가 속출하고 있다고 하죠. 북한은 현재 국방공업기업소라는 새 공장을 세우고 풀가동 중이지만 당장 보낼 게 없으니 악성 재고들을 잔뜩 보냈던 겁니다. 북한 무기 퀄리티는 러시아와 중국 설계를 모방한 정도여서 북한은 우리나라 첨단 기술도 슬쩍 해킹하고 탄도미사일 성능 개량도 시도했죠.